Có làm gì ở đây sống vui hơn. Chiều đó. Hôm qua thì thức đêm, hôm qua không chịu ngủ, nghĩ hôm nay được nghỉ. Coi là xem đến 2-3 giờ sáng.
네, 이렇게 추운 날씨, 밖에가 많이 추운데요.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예, 저희 파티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과 함께 하기 위해서 마련됐는데요. 이 시간이 즐겁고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다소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예, 따뜻한 사랑으로 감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한 해가 갔어요. 이제 달력 한 장이죠? 네, 올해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초기에는 슬픈 일로 나라 전체가 슬펐는데요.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 덕분에 위로받고 기쁜 마음으로 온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려요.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센터는 우리 직원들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연말에 패밀리 파티를 꼭 마련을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오셔서 한 해 어떻게 보냈는지 마무리도 하시고 또 즐겁게 한바탕 노시고 가시라고 마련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따 5시까지예요. 곳곳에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마련하고 있거든요. 다 즐기고 가세요. 정말로 행복하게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하십니까? 네. 표정이 더 밝아야 되는데 행복하십니까? 네. 이 행복을 느낄 수 있고 또 그걸 가정에까지 가서 가정에서도 이렇게 행복하다 그 얼굴을 할 수 있으면 진정한 행복이래요. 저 같은 경우는 바깥의 행복보다 내 안에서 찾는 그런 마음의 행복을 추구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올라온 육회인데요. 참 이 센터가 좁다 하지만 곳곳에서 여러분들 나라의 각 나라의 음식 냄새가 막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끔 이렇게 센터를 잘 가게끔 오늘 재미있게 하루를 보내고 갈 때는 행복을 한가득 마음에 안고 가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My bed feels cold, my love's in tow, and I can't find the potion. The birds don't sing, it's almost spring. The blizzards rage inside me. I hibernate and hide away till the sun comes out to find me.
의료봉사를 통해서 암을 초기에 발견하신 분도 계시고요. 이제 평소에 의료 서비스를 받기 어려우신 다문화 가정의 본국 어머니들께서는 일부러 이 시기에 맞춰서 우리나라를 방문하시기도 한답니다. 네, 감사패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대교회 원장 최경수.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적인 봉사정신으로 중랑구 건강가정지원센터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발전에 기여하신 공로가 지대하므로 그동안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4년 12월 13일 중랑구 건강가정지원센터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센터장 김영희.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동양 TNC 엔터테인먼트 이한주 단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동양 TNT 엔터테인먼트는 2012년부터 음향과 무대 장비, 인력 지원까지 센터의 크고 작은 행사에 큰 힘을 불어넣어 주셨는데요. 바쁘신 일정에도 항상 저희 센터를 배려해 주셔서 무척 감사드립니다. 감사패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양 TNC 엔터테인먼트 단장 이한주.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적인 봉사정신으로 중랑구 건강가정지원센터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그동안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4년 12월 13일 중랑구 건강가정지원센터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센터장 김영희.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직원들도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첫 번째로 이 뜻깊은 시간을 열어줄 분은 건강가정지원센터 가족봉사단과 행복가족 프로젝트에서 활동하고 있는 나희선 학생입니다. 처음이라 많이 떨릴 것 같은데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28회기 291명 참여하였고 요양원 봉사뿐만 아니라 경로당 청소, 다문화 축제 때 부스 운영 등 다양한 봉사를 참여하였습니다.
현재 가족 품앗이에 참여 중에 있으며 이번 연도 41기기 454명이 참여하였습니다. 체험학습 품앗이로 자조 모임과 나눔 활동 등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Kính thưa các vị đại biểu, thưa bà hiệu trưởng, tên tôi là Trần Thị Hồng Hậu, tôi đến từ đất nước Việt Nam. Trong quá trình sinh sống tại Hàn Quốc, bản thân tôi cũng như tất cả những phụ nữ đến đất nước từ các đất nước khác gặp rất nhiều khó khăn trong cuộc sống hàng ngày, nhất là vào những lúc cần phải đi bệnh viện khám chữa bệnh hoặc đi ngân hàng hoặc đến những nơi công cộng để giao tiếp.
안녕하세요, 이 단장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어떻게 해서 상패를 타시게 된 거죠?
아, 미리 얘기를 해줘야지, 어떻게.
다시.
말을 못해가지고. <laughs> 말을.
예.